예, 안녕하세요. 위너스주식투자그룹 리딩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께 종목을 분석을 하고 그리고 종목 추천을 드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영상을 끝까지 놓치지 말고 꼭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여러분들 주머니가 두둑해지고 나중에 이제 뭐 저도 고맙습니다 한마디 들을 수 있는 겁니다. Give and take 알죠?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거든. 이 호락호락하지 않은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더 경제적으로 자유로움을 얻는데 제가 큰 도움이 되기를 바라, 바랍니다. 예, 그게 제 목표고요. 그냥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이슈가 되는 종목을 분석을 먼저 드릴 겁니다. 오늘 이슈되는 종목은 여기 하한가 간 종목이에요. 뭘까요? 여기 나와 있죠? 바로 에스모입니다. 에스모. 이게 왜 하한가 간지 한번 보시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 욕심이 그득해. 그냥 안에 그냥 구렁이가 또아리를 틀고 한 몇백 마리가 있습니다. 예, 그런 마음가짐을 일단 버리셔야 됩니다. 에스모 같은 경우 보세요. 이미 이렇게 크게 상승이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락이 나왔다고. 그죠? 근데 아직까지 여기 이 가격이 이 몇 년 전, 그러니까 보세요. 이게 이천십팔 년 일월이라고. 이천십팔 년 일월에 비해서 지금 이 가격대가 어, 결코 싼 가격, 비싼 가격일까요? 싼 가격일까요? 판단을 했을 때 이천십팔 년 일월에는 이천 원이었는데 지금은 육천 원이야. 그거 어떻죠? 비교하면 비싼 가격이죠? 비싼 가격이라고. 근데 여러분들은 이거 싸다, 반등 나온다 이러고 이때 들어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 뭐 물론 반등 나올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 단기적으로 이 상승 파동을 먹을 수도 있습니다. 뭐 요런 것들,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전업 아니잖아요. 실시간으로 주식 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제 생각에는 이런 종목들은 어, 건드리지 않는 게, 예, 맞습니다. 예, 그게 맞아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예, 하여튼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 싶었고, 이거 마우스, 마이크가 왜 자꾸 돌아가냐. 예, 잠시만요. 마이크 좀 고정 좀 시킬게요. 예, 이거 어떻게 고정시키는 거요? 예, 죄송합니다. 자, 좀 더 여러분들께 좀 깔끔한 목소리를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마우스 조정을 잠깐 했습니다. 자, 어쨌든 이때 들어가갖고 이때 계속 보고 있는 사람들은 상승이 나올 때 팔고 나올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은 개미들은 이거 못 팝니다. 못 팔아. 이미 내가 정신 차릴 때는 다 밀려있다니까? 이미 떠난 님을 찾아 무엇하오. 예, 생각해보세요. 버스 기사도 안 기다려주죠. 예, 똑같은 거예요. 안 기다려주거든요. 그리고 오늘 이제 하한가를 갔습니다. 원래 문자가 계속 나돌아다녔어요. 이게 문자 나갔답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에스모 간다 라는 문자를 이빠이 때렸죠. 예, 그게 이때예요.
문자 오는 종목 하, 하지 마세요, 여러분. 뭐 문자로 뭐 몇 배 간다, 이거 공시 나온다, 호재 나온다, 뭐 이런 식의 뉴스가 많이 있는데 그거 보고 사시는 분도 있는데 골로 갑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런 겁니다. 예, 그래서 진짜 내가 분석이 안 되면 분석을 잘하는 사람한테 물어봐야지. 그냥 속만 믿고, 아니 친구가 야, 야, 이씨 우리 같이 사업하자, 그 친구, 친구만 믿고 전재산 다 꼬라 박을 겁니까? 내가 판단해서 하잖아요. 주식도 똑같아요. 남의 말 듣고 하면 안 됩니다. 자기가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면 그런 판단을 정말 완벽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은 찾는 건 괜찮아. 예, 믿을 수 있는 사람. 근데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제가 생각하기엔 믿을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그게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그거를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에스모는 왜 하락했는지 한번 사유를 보겠습니다. 왜 하락했는지. 이 하한가 잔량 보세요. 이거 내일 또 갑니다. 내일 또 하락 나옵니다. 그래서 되게 좀 안 좋은 그 그림이 그려질 겁니다. 아마 에스모는 그럴 겁니다. 바닥부터 다시 시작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종목이고, 원래 좀 별로 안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단일 계좌에서 거래를 많이 듣네. 이거 세력이 던진 겁니다. 던진 거. 이거 누가 가지고 있는 사람이 엄청 많이 던졌네. 이 퍼센트나 던졌어. 와, 야, 다 팔았네. 매수 수량, 매도 수량 보이세요? 기타 법인에서 다 팔았죠. 예. 음, 다 못 팔을 수도 있겠네요. 물량 다 못 받아줬을 수도 있죠. 예, 그래서 이런 것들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근데 표면적인 이유는 아까 보니까 이거예요. 이거. 어, 전환사채 발행을 결정하면서 대량 대기 매물 부담이 커지고 있다, 이렇게 돼 있죠. 예, 씨비 물량이 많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예, 그러면은 기타 법인 같은 경우는 이 씨비를 기타 법인이 받는 걸 수도 있겠네. 지들이 지금 가지고 있는 거 팔아버리고 씨비로 낮은 가격에 다시 받는 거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이 주가 주식 투자라는 것은 표면상에 있는 가격이 전부가 아닙니다. 싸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는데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은 일단 참여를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조금 하락의 여지가 있는 종목을 예, 하면 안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아시겠죠? 이런 거 구분이 안 되면 예, 예, 혼자 하지 마시고 같이 하십시다. 예, 뭐 그런 저는 그래도 정직하게 정말 제 어, 논리와 원칙을 가지고 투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예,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예, 그런 전문가라고 감히 자부합니다. 자, 자, 오늘 추천 종목은 씨엔지 하이테크입니다. 씨엔지 하이테크. 일단 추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지수가 빠져도 얘는 별로 빠지는 모습이 보이지 않죠. 예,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먹을 정도는 충분히 나올 겁니다. 여러분 뭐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요거 손절 안 되시는 분들은 하면 안 됩니다. 좋아요하고 구독 눌러주시고요. 마이너스 오 퍼센트 플러스 오 퍼센트 이상에서 주가 시작하면 그것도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어, 씨엔지 하이테크 같은 경우는, 어, 일단은 삼성 반도체 수혜주거든요. 반도체 수혜주여서 뭐 삼성전자가 반도체 쪽에 좀 더 투자한다고 하면 얘가 좀 더, 예, 관련해서 뭐 반사 이익을 얻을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어, 뭐 애국주로 엮인 적도 있고요. 예, 그래서 상한가 이후에 조정받고 여기서 잘 지지를 만들고 있으니까 일단 뭐 단기적으로, 예, 수익 짧게 보시는 것으로 한번, 한번 보기 바랍니다. 예, 그럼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위너스 주식투자 그룹이었습니다. 내일도 좋은 날, 예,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